안녕하세요. 오브제성형외과 신종인 원장입니다. 제가 아무래도 좀 전문으로 하는 분야가 눈밑이다 보니까 오늘은 이제 눈밑 성형에 대해서 특히나 눈밑 지방의 불룩함 또는 뭐 환자분들은 처져, 처졌다 이렇게 표현을 하시는데, 그것을 교정하는 큰 두 가지 방법, 거대 그 큰 두 가지의 산맥이라고 볼 수 있는데, 눈밑 지방을 해결하겠다라고 하는 목표는 똑같습니다만 이거를 눈꺼풀의 앞면에 있는 피부절개라는 방법, 눈꺼풀의 뒷면에 있는 결막절개를 하는 방법, 이렇게 두 가지가 큰 두 개의 산맥이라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. 이게 과연 어떤 방법이 나한테 적합할 것인가, 이것들을 굉장히 많이 좀 헷갈려 하시는 경우들이 많아서 이번 편에서는 그 방법을 어떻게 결정을 할 것인가, 여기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드려보려고 합니다. 이 먼저 결론을 얘기 드려서 조금 그렇긴 하지만 결론부터 먼저 얘기 드리면, 나이가 좀 많으신 분들이 피부절개를 하는 것이고 젊으신 분들은 피부절개를 하지 않고 결막절개를 한다. 요게 가장 핵심적인 내용입니다. 물론 중간에서 경우에 따라서 변수들이 많긴 합니다만, 그 피부절개를 한다라는 것은 피부의 늘어짐, 피부의 처짐과 함께 눈밑 지방의 불룩함을 교정하겠다라는 목적으로 하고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피부 조직이 늘어져 있고 탄력이 떨어져 있는 사십 대 후반, 오십 대, 육십 대 이렇게 나이가 조금 연령대가 있으신 분들이 이제 주로 하시게 되고, 지방 재배치라고 하는 수술은 피부를 건드리지 않습니다. 그냥 피부를 안 건드리고 피, 눈 안쪽에 있는 결막으로만 하면 피부 자체에 흉터가 남지 않고 회복이 굉장히 빠른 장점이 있지만, 피부 쪽 문제를 해결할 수 없기 때문에 피부는 탄력이 좋은 지방의 불룩함만 있는 이런 이십 대, 삼십 대 분들이 가장 적합한 대상이 되십니다. 그래서 이제 저희 병원은 지방 재배치 수술을 워낙 많이 하고 있기 때문에 오십 대, 육십 대 피부 늘어짐도 심하신 이런 분들이 와서 나는 지방 재배치, 결막절개로 수술을 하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으세요. 어, 물론 저희가 그런 분들께 이런 지방 재배치라고 하는 뭐 기술이, 저희가 기술이 없어서 못 해드리는 건 아닙니다만, 그랬을 때는 지방의 불룩함은 없어, 없어지지만 피부 자체의 탄력 저하로 인한 처짐이라든가 주름 양상이 남아있게 되고, 오히려 약간 탄력이 떨어져 있을 때 불룩함이 없어지면 풍선에서 바람 빠진 것 같은 효과로 인해서 어, 오히려 잔주름 같은 게 늘어났다든지 좀 탄력 저하로 처진 느낌이 여전히 남아서 불만족스러운 결과들을 만, 그 얻으시는 경우들이 많기 때문에 저희가 그런 경우에는 충분히 상담을 해드리고 어, 제한점들이 있다라는 것을 미리 안내를 해드리고 있습니다. 반면에 뭐 이십 대, 삼십 대 분들이 이제 피부 처짐이 심하지 않으신데 오셔서 아, 나는 여기 잔주름이 너무 많은 것 같아요 이러면서 저는 피부절개로 하안검 수술하고 싶어요 이렇게 또 오시는 분들도 있는데, 그런 분들께는 어차피 이십 대, 삼십 대 때 수술을 한다고 해도 뭐 오십 대, 육십 대 또 십 년, 이십 년 지나면 늘어지면 또 생길 수밖에 없는 상황인데다가 미세한 흉터 자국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또 감안하면 젊으신 분들한테는 피부 절개는 너무 욕심 부리시는 겁니다. 이렇게 또 상담을 해드리고 있어요. 그래서 내용은 복잡하지만 그냥 단순하게 정리만 하면 연령대로 보면 이십 대, 삼십 대 분은 결막절개, 오십 대, 육십 대 분들은 피부절개, 사십 대 분들은 어, case by case, 요즘 뭐 케바케라고 하는데 케바케로 이런 분들은 뭐 결막절개 하기도 하고 이런 분들은 피부절개 하기도 하고 어, 이런 케바케다, 이렇게 정리를 하면 간단할 것 같습니다. 너무 복잡한 내용보다도 연령대로 간단하게 생각하시고 나머지 내용들은 병원에 한번 상담 나와주시면 제가 또 그 케바케를 하나하나 잡아서 본인들께 어울리는 그 방법을 어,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상 오브, 오브제 성형외과의 다크신 신종인 원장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안녕.